샬롬, 사무엘서강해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이며 제목은 예배보다 순종입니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clears throat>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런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선지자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가서 마지막 기회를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사울에게 주어진 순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찬스를 날려버립니다. 아말렉 왕 아각과 그의 소의 양과 그의 소, 소 가운데서 소 가운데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은 진멸하지 않고 그것을 남겨둡니다. 그런 또 한 번 불순종하였고 또 한 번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 사울을 버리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시죠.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신다는 겁니다. 이 후회라는 감정은 비탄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사울 때문에 아프십니다. 속이 쓰리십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는데 그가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였기에 하나님은 비탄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 사울의 실패와 불순종은 하나님께도 큰 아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신 것처럼 사무엘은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이 사무엘이 근심하여 이 근심에는 분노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왜 사무엘이 분노한 것입니까? 사울 왕이 하나님 주신 그 소중한 기회를 번번이 놓쳐버렸기에 사무엘 선지자는 역시 속이 상하고 분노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어떤 누군가의 호의를 베풀고 계속적으로 기회를 주지만 그 사람이 그 기회를 놓쳐버린다면 우리의 속이 상하게 되고 우리는 분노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는 분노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그것은 사울 왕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는 밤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은 밤새 기도하다가 잠시 눈을 붙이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찾아와서 말합니다. 이 사울 왕이 갈멜에 기념비를 세우고 길갈로 갔다고 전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사울은 무엇을 하는가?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쟁, 아말렉과의 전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 전쟁이 끝난 다음에 그가 한 것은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 비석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아닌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아말렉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음을 그는 기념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 왕은 길갈로 갑니다. 사무엘은 역시 길갈로 갑니다. 그때 사울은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도둑이 제발 저런다는 말이 있죠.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지 않은 사울 왕이었지만 그런 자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준행하였다고 먼저 선수를 치고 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말합니다. 그러면 내 귀에 들리는 옳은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사무엘은 아각 왕이 가졌던 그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가 어찌 된 것인지 질문을 합니다. 사울이 답을 합니다. 그래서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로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사울은 변명을 하면서 책임을 백성들에게 떠넘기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아각 왕의 소유의 양과 소들 가운데서 좋은 것을 남겨두었다. 오히려 잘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각 왕의 소유의 소나 양들 죽이지 않은 것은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죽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이르신 것을 전합니다. 십칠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사울 왕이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고 왕이 된 것은 왜 그렇습니까? 그가 자신을 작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새 사울은 높아져 버렸습니다. 이제 그는 꼬리가 아닌 머리가 되려고 합니다. 사울 왕은 올챙이절 시절을 잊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왕으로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간단합니다. 죄인 아말렉 사람과 소유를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어찌하여 왕의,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무엘 선지자는 그 변명하는 사울 왕에게 당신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음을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또 사무엘에게 변명합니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 그 양과 소를 끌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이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그리고 유명한 말씀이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 선지자는 아무리 좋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은 그 어떤 수양의 기름보다 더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이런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어떻게 보면 이 사울 왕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제사를 잘 드리는, 예배를 잘 드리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말합니다. 당신은 죄를 지었다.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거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거역하는 것이 곧 죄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모든 제물을 진멸하라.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여 어떤 것은 진멸하고 좋은 것은 남겨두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거역하는 죄이며 점치는 죄와 같다라고 사무엘 선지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완고한 마음을 먹는 것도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상 숭배가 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상 앞에 머리 숙이는 것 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섬긴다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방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려서 순종한다면 그건 역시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순종 곧 우상 숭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울은 불순종으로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 대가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도 사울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사무엘 선지자가 책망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 주신 이 마지막 순종의 기회에 순종하지 아니하였기에 마침내 하나님은 그를 버리시고 그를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헌금을 많이 드리고 예배를 잘 드리는 거 좋습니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헌금을 많이 드리고 예배를 잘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코로나로 말미암아 예배의 회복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배 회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예배의 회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의 회복입니다. 예배의 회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의 회복입니다. 지금 정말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야 할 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바로 사울 왕의 모습입니다. 지금 정말 회복되어야 할 과제는 바로 순종의 회복, 순종의 회복이 우리에게 요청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보다 순종입니다. 예배보다 순종.
진정한 예배는 바로 우리의 순종의 삶이며 순종의 삶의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사울의 실패를 교훈 삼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순종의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순종의 본을 보여주신 순종의 삶을 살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순식구들과 은혜를 나누어 주시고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 주시고 순식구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어떤 수장님들께서 순원 식구들 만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순장들께서는 순식구들 전화로 심방해 주시고 또한 만나기도 하면서 주의 사랑으로 잘 돌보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전도영 집사님 하나님 부르심을 받고 장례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발인 예배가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영락원에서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 가는 길, 그 장례 발인 모든 길 가운데 여러분께서 함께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올 한 해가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주 안에서 강건함 가운데 유종의 미를 거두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